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 아, 예, 또 올해도 영상을 정말 재밌게 만들어주셨네요. 저를 항상 부끄럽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네요. 네, 네. 그래서 어, 어, 정말 <laughs> 잘 봤습니다. 어, 저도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. 작년처럼. 그래서 아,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작년에 제가 영상을 그냥 집에 있는 거 몇 개 가지고 왔잖아요. 조금 제가 어, 이렇게 편집을 해서 네, 오고 싶다고 했는데 전혀 그러지 못했어요. <laughs> 정말 올해도 똑같이 그냥 가지고 와서 정말 죄송해요. 네, 이렇게 가공된 영상을 <laughs> 포샵이 된 영상을 보시다가 저의 민낯이 막 나올 거예요. 그러고 그냥 막 이렇게 그냥 되게 피곤할 때 그냥 막 혼자 몽롱한 상태에서 찍은 영상들이 몇 개 있어서 감안을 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막 재밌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있었던 영상, 그냥 뭐 올해 영상은 마지막에 하나 있고 이제 재작년 그리고 작년 영상인데, 아, 다 두 개, 세 개 다 재작년 영상이에요. 그래서 네, 제 영상을 네, 틀어주시면 네, 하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네.